깊이 있게 다룰 주제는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2026 현대 그랜저 XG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현대의 플래그십 세단으로서 그랜저는 꾸준히 한국을 대표하는 대형 세단의 기준이 되어 왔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XG 모델은 단순한 세대 교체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시대를 여는 변화를 상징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부터 성능, 기술, 그리고 편의성까지 모든 요소가 현대가 추구하는 미래의 방향성을 보여주고 있죠. 먼저 외관을 살펴보면 2026 그랜저 XG는 기존의 라인업에서 한층 더 고급스럽고 대담한 이미지를 강조했습니다. 프론트 그릴은 parametric shield 콘셉트를 기반으로 한 새로운 해석으로 차량 전면부를 더욱 웅장하고 미래적으로 보이게 만듭니다. 헤드라이트는 초슬림 LED와 디지털 라이트 기술을 결합해 날카롭고 세련된 인상을 주며 주행 중 상황에 맞춰 빛을 조절하는 스마트 라이팅 시스템이 적용되어 안전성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측면은 유려하게 이어지는 쿠페형 roofline과 날카로운 캐릭터 라인을 통해 역동성과 고급감을 동시에 보여주며 후면부의 H라인 tail lamp는 그랜저의 정체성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해 시각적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그랜저 XG는 단순히 고급스러운 소재를 사용하는 것을 넘어서 감성적 경험을 제공합니다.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대시보드 전체를 가로지르며 인공지능 기반의 사용자 맞춤형 인터페이스가 운전자와 탑승자에게 최적화된 정보를 제공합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자연스럽게 이어져 하나의 거대한 스크린처럼 보이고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과 직관적인 터치 피드백을 통해 미래 지향적인 경험을 선사합니다. 또한 시트에는 친환경 가죽과 리사이클 소재가 사용되며 뒷좌석에는 항공기 퍼스트 클래스에서 영감을 받은 독립형 시트와 마사지 기능, 그리고 무드 라이팅이 결합되어 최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단순히 파워풀한 주행 능력만이 아니라 정숙성과 효율성까지 고려했습니다. 그랜저 XG는 두 가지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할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하나는 최신 하이브리드 시스템이고 또 다른 하나는 고성능 전기차 버전입니다. 하이브리드는 더 높은 연비와 친환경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하며 전기차 모델은 1회 충전 시 600km 이상의 주행거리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전동화 모델에는 초고속 충전 시스템이 적용되어 단 15분 만에 80% 이상 충전이 가능하고 최신 배터리 열 관리 기술을 통해 안정성과 내구성을 높였습니다. 또한 eAWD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과 능동형 서스펜션이 결합되어 도로 상황에 따라 최적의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그랜저 XG는 놀라운 발전을 보여줍니다. 현대의 차세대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레벨 3 수준의 반자율주행이 가능하며 고속도로뿐 아니라 도심 주행에서도 교통 상황을 인식해 자동으로 차선을 변경하거나 정차 후 재출발까지 매끄럽게 지원합니다. 여기에 더해 인공지능 비서 기능이 탑재되어 운전자의 음성 명령에 따라 차량 내부의 다양한 기능을 제어할 수 있고, 심지어는 운전자의 감정을 분석해 맞춤형 음악이나 조명 연출까지 제공합니다. 안전 기능 또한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최신 충돌 회피 보조 시스템, 보행자 및 자전거 인식 기술, 그리고 360도 surround view 모니터가 적용되어 운전자는 어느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차량 간 통신 기술 V2X이 적용되어 주변 차량과 교통 인프라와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주고받으며 사고를 사전에 예방하는 지능형 안전망이 구축되었습니다. 결국 2026 현대 그랜저 XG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이동하는 스마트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 혁신적인 기술, 친환경 powertrain, 그리고 인간 중심의 편의성을 모두 담아낸 결과물로 그랜저라는 이름이 가진 가치를 더욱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이번 모델은 특히 한국 시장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프리미엄 세단의 새로운 기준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은 이렇게 2026 현대 그랜저 XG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았습니다. 쉬프트버스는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소식과 혁신적인 모델들을 계속해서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원하시면 제가 이 스크립트에 맞는 유튜브 제목, 설명, 해시태그까지 한국어로 최적화해서 만들어드릴 수도 있는데 그 부분도 필요할까요?